당연히 지금보다 더 단가가 떨어질 테고요. 라이더들은 못 버티고 떠나거나 남은 사람들은 바득바득 이를 갈게 되겠죠. 당연히 노사 갈등도 엄청나게 심해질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실제 경험하게 될 그런 일들이죠. 안녕하세요, 대행자입니다. 많은 라이더분들이 배민과 쿠팡 두 플랫폼사 앱을 이용하면서 일을 하실 겁니다. 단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 보니 두 회사 모두 좋게 볼 수는 없지만 이 중 하나라도 없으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문제를 겪게 될 겁니다. 한쪽 기업이 독점을 하게 되면 그 기업은 노동자에게 선택권이 없다는 걸 알고 임금을 마음대로 낮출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경쟁이 없는 업계의 독점 문제는 오롯이 노동자의 몫이 되는 겁니다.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배민과 쿠팡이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서로 경쟁하고 있죠. 그래서 그나마 지금의 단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요즘 배달업계에서는 이런 안정적 경쟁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혹시 딜리버리 히어로 들어보셨나요? 딜리버리 히어로는 독일에 본사를 둔 글로벌 배달 플랫폼 기업인데요. 배달의 민족도 여기에 속해 있고 그 밖에도 세계 각국의 여러 배달 관련 브랜드들을 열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기업의 성장률은 아주 좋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플랫폼 사업이 각광을 받고 있고 그 중에서도 배달이 가장 보편화되어서 그런 듯합니다. 그런데 한국만, 그러니까 배민만 부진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딜리버리 히어로는 20% 이상 성장한 데 반해 배민은 마이너스 10% 이상 역성장을 한 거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배민은 주식시장으로의 상장도 어려워지고 있고 당연히 딜리버리 히어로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도 배민이 눈엣가시처럼 느껴지겠죠. 이렇게 배민의 성장이 정체를 넘어 역성장을 하고 있다 보니 업계에서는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민을 다른 기업에게 곧 팔지 않겠냐는 매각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매각된 다른 회사들이 겪었던 수순을 그대로 겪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곧 매각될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점치고 있는데요. 여기에 힘을 실어주는 사건이 얼마 전에 또 있었죠. 배민 측에서는 화성시 전역에서 로드러너를 출범시켰죠. 로드러너는 기존의 배민커넥트 속의 이벤트 같은 게 아니고요. 배민커넥트 서비스를 아예 종료하고 새롭게 로드러너라는 이름으로 개편을 한 것입니다. 로드러너는 특이하게도 예약시간 출근 방식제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미리 배달할 시간, 일할 시간을 예약해두고 출근하는 방식인 거죠. 일반적인 플랫폼 노동의 자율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방식입니다. 배민의 입장에서는 수요와 공급을 미리 예측할 수 있으니 비용 조절을 할 수 있을 테니까 엄청 이득이겠죠? 문제는 여기서 말하는 비용 조절에 우리의 배달 수수료도 있다는 겁니다. 단가가 낮아질 수 있다는 말이죠. 배민은 굳이 왜 이런 시스템을 도입했을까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매각을 염두에 두고서 배민커넥트라는 브랜드의 이름을 떼어내고 독립적인 행보를 조금씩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는 추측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 그러니까 고정된 수익 구조는 나중에 매각할 때 엄청나게 큰 강점이 되기 때문에 이 역시 매각을 염두에 둔 그런 행보가 아니냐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만 진행하고 있는 이 방식이 전국으로 확대된다면 이런 의심이 확신이 될 수도 있겠죠. 반발이 심할 텐데 굳이 이런 신규 시스템을 확장하는 건 어떤 의도가 있기 때문일 테니까요. 안 그래도 노사 갈등이 심한 상황인데 말이죠. 더불어 정권이 교체된 지금 플랫폼사들은 아마 앞으로 펼쳐질 정책들에 대응하느라 골머리를 썩고 있을 겁니다. 특히 온플법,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이 시행된다면 그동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던 수익 구조를 대거 손봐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도 배민은 안 그래도 지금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힘든데 정책적인 문제까지 해결해야 한다니 더 힘들 겁니다. 만약 배민이 지금 실제로 매각을 염두에 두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면 앞으로 우리 라이더들은 당분간 진짜 힘들어질 겁니다. 성과 높은 매각을 하기 위해 노동자들을 쥐어짜서 매출 높이기 작업을 계속 해나갈 테니까요. 배민은 탄탄한 구조와 높은 이익, 라이더는 강제적 노동과 낮은 임금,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혹시 이런 이야기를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설마 진짜 그렇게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매각이 아니더라도 기업이란 영원할 수가 없으니까 언젠가는 이 비슷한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아직 배달업계는 신생업계에 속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아직 안 일어난 것뿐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매각이 진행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외 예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우버는 기업 지분 매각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우버는 기업 지분 매각을 하고 나서 바로 노동자 비용 절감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보너스와 인센티브도 바로 축소했죠. 복지 처우도 낮아지면서 단체 소송도 증가했습니다. 이런 사례를 바탕으로 볼 때 결과적으로 매각은 노동자 처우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례는 배달 관련 플랫폼의 경우이지만 그 밖에 수많은 업계도 대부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배민이 매각되고 노동자에 대한 처우가 점점 안 좋아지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아마 바로 쿠팡으로 전부 다 옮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쿠팡의 상승세가 무서운 편인데 이러다가 진짜 업계 1위로 등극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독점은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쿠팡이 독점을 하게 되면 더 무서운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쿠팡의 전적 때문인데요. 쿠팡은 과도한 노동 강도 그리고 산재와 안전 문제 때문에 이슈도 있었고요. 몇 년 전에 과로 사망 사건 기억나시죠? 그리고 노조를 탄압했다는 비판도 받고 있고 또 CCTV와 앱 기반 실시간 감시 등 프라이버시 침해 문제에도 아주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배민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결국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조금 더 안 좋은 쪽으로 상황이 흘러갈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지금보다 더 단가가 떨어질 테고요. 라이더들은 못 버티고 떠나거나 남은 사람들은 바득바득 이를 갈게 되겠죠. 당연히 노사 갈등도 엄청나게 심해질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실제 경험하게 될 그런 일들이죠.
따라서 우리는 배달업계에 몸담고 있는 이상 업계의 움직임에 늘 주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움직임에 발맞춰 대응을 해야겠죠. 쿠팡, 배민이라는 거대 기업을 상대하려면 배달 라이더들 역시 규모가 커져야 합니다. 임시적 노동이라는 플랫폼 노동의 특성상 뭉치기가 어려울 테지만요. 의식 있는 개인들이 모여서 규모 있고 단단한 집단 행동을 할 준비 정도는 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준비를 도와주는 것이 저 같은 배달 유튜버들의 역할이기도 할 겁니다. 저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수익 인증을 많이 했었죠. 사실 제가 다른 수익 인증 유튜브를 보고 배달을 시작했고 덕분에 운이 좋게도 원하는 수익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처럼 돈 많이 벌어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요. 시장이 변하고 유튜브 채널 운영을 계속 해나가면서 점차 제 생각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콘텐츠를 계속 만들다 보니까 플랫폼 노동자들에 대한 정보들을 자주 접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라이더들이 불합리한 상황 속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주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다 보니까 점차 제 채널의 방향성도 바뀌기 시작했고 목표도 함께 바뀌기 시작했어요. 전국의 많은 라이더분들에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대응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전하자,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계속 일을 할 수 있도록 효율적인 방법들을 나누자. 앞으로도 저는 이런 방향성으로 채널을 운영해보고자 합니다. 부족하지만 제 작은 마음이 시청자분들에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달업계의 비상사태를 일으킬 수도 있는 배민 매각설부터 이에 필요한 우리의 대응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행자였습니다.